세상이 참 혼란스럽습니다. 세월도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눈 떠보니 성탄절입니다. 이야, 아니 원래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눈을 딱 떴는데 다음 주가 성탄절이랍니다. 원래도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이 세상 따라 살아가다가 어느 날 정신 차려보니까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다. 여러분, 그럼 어떡하겠습니까? 그와 똑같습니다. 뭐 인생의 임종을 맞이하는 날이 따로 있나요? 그렇게 오는 것입니다. 어느 날 눈 떠보니까 내 인생이 다 지나가더라, 이 말입니다. 누구나 한 번은 겪어야 하는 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잘 알면서도, 그렇다는 것을 다 알면서도 우리는 그날을 준비하면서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는 누구나 다 수없이 후회하면서 왜 내가 이렇게 살았을까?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왜 나는, 왜 나는 이렇게 살았을까? 그렇게 후회하며 인생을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이고 또 이런 말씀을 하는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정말로 여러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내년, 다음 달, 다음 주, 맞아요. 심지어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심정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나누어주고, 더 많이 용서해주고, 더 많이 덕담해주고, 더 많이 위로해주고, 더 많이 우리가 서로 서로 일으켜 세워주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낙, 이 세상 권세, 이 세상 재물, 이런 것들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이 가까워오는데 여러분, 이런 세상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십이월 마지막 달에 정확하게 중심에 있습니다. 오늘이 십오 일이니까. 그렇죠?
이제 딱 두 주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올해와 작별하는 시간, 마치 그 시간은 우리 인생과 작별하는 시간과도 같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날도 꼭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우리가 주저할 수 없습니다. 머뭇거릴 수 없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다 예배 드리고 있지만 내 마음속에 정말로 진정으로 내가 오늘 내 인생이 마친다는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아버지의 말씀과 뜻대로 순종하며 살지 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용서를 구하면서, 하나님 나 바로 살게 해주세요. 이대로 내 인생을 마무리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너희가 구하기만 하면, 너희가 나에게 구하기만 하면 무슨 잘못이든지 무슨 죄를 지었든지 다 용서해 주겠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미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벌써 그렇게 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생명, 그보다 더 귀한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보내주신 지가 수천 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그것이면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니, 왜 그러는지. 이렇게 살다가 정말 마지막 순간이 내게로 다가오면 그때 우리가 무슨 염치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하나님 나 용서해 주세요. 아니, 그때 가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용서해 달라고 그러겠어요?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성탄 주일을 맞이하면서 이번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뭔가 생각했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성탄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우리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마귀의 저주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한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까지 그냥 오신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당신이 못 박히시기까지 하셨는데 왜 우리는 주님께 못 나갑니까? 그렇게 오라고 하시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게 우리를 초청하시는데 도대체 무엇이 우리의 발목을 붙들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삶의 모습을 한마디로 우리가 표현한다면 주님은 겸손하신 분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신을 비우시고 우리를 초청하셨죠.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완전히 낮아지셔야만 주님이 가지신 그 생명과 쉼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니 내게 와서 배우라 그랬. 주님은 겸손의 일인자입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교만의 일인자이겠지요. 교만이라고 하는 말은 높은 자의 품성 같, 무슨 좋은 품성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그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래요. 우리 주님은 겸손하신 분입니다. 그 말은 우리도 그렇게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겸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생명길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닮는 길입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내가 겸손하기를 원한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사기 팔 장 말씀을 읽지 않았습니까? 이 기드온이 한 고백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기드온의 삼백 용사, 그러면 모르는 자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 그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착취하고 그들에게 고통을 주었던 미디안 족속이 얼마였느냐? 십삼만 명 병사를 이 기드온이 삼백 용사로 싸웁니다. 십삼만 군대와 삼백 명의 군대입니다. 근데 누가 이깁니까? 기드온이 이깁니다. 놀랍습니다. 이야, 참 그 얘기는 우리가 뭐 이 시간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기드온의 용사들이 가지고 있었던 무기가 뭐였죠? 하나님께서요, 원래는 우리 기드온 군대들도 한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싸우겠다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럽니다. 너무 많다. 내게는 많은 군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다. 너희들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거든 그냥 물러가거라. 다 보냈습니다. 그래서 삼백 명이 남은 것입니다. 아니, 삼백 명의 군사와 십삼만 명의 군사가 서로 싸우는데 하나님께서 조건을 이렇게 걸었습니다. 너희는 나팔을 가지고, 그리고 항아리를 가지고, 그리고 횃불을 가지고 가라 그래요. 이야, 참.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입니다. 그걸 가지고 밤중에 그 십삼만의 군대가 다 유숙하고 있는 그곳으로 밤중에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양쪽으로 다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서는 캄캄한 밤중에 나팔을 팍 불면서 그 항아리를 말이죠, 항아리 속에 횃불을 달고 있다가 거기 가가지고는 항아리를 와장창 깨면서 나팔을 불면서 횃불을 들었는데, 뭐 우리는 상상이 잘 안 갑니다만은 어쨌든 하나님께서요, 그 병사들이 막 너무너무 놀라가지고 그냥 그 잠결에 일어난 병사들이 십삼만의 병사들이 자기들끼리 싸움이 붙었습니다. 누가 아군이고 너가 정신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서로 죽여가지고 끝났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팔이 뭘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항아리는 뭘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항아리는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의 그 질그릇의 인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횃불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무슨 뜻이냐 하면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그리고 나 자신의 질그릇 같은 진토와 같은 내 육신의 모습, 내 육신의 자아, 이것들을 완전히 깨뜨리고 내 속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에 원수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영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역사적으로도 전쟁에서 그런 일이 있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첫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너 자신의 육신이 완전히 죽어져야 되고 깨뜨려져야 될 때 내 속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참 빛이 드러나는데, 놀랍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면 이 세상 악한 원수의 권세는 한순간에 무너지게 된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그 모습을 담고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겸손을 나타낸다고 하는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낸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지지만은 영적으로 말이죠, 이 세상 악한 원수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육신을 벗어버리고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게 되면 여리고 성도 미디안 족속의 군대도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 전쟁을 다 이기고 난 이후에 백성들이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자기들도 놀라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근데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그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찾아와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당신의 아들도 우리의 왕이 되어 주세요. 아니, 당신의 손자들도 우리의 왕이 되어 주세요. 우리는 당신만 의지하겠습니다. 당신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세상에 얼마나 놀랐으면, 이 사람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으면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으니까 이들이 와서 기드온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만 섬길 테니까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세요.
기드온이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나도 당신들의 왕이 되지 않을 것이고 내 아들도 당신들의 왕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당신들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야, 참 놀랍지 않아요? 아니, 어떻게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지요? 이 기드온의 위대함, 그것은 바로 아, 그렇구나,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정말로 기드온은 자기 육신이 완전히 깨어지는 것을 그 삶으로 실천했습니다. 지금도 한국에서는 서로 대통령 되겠다고만 난리 법석이 벌어지는데, 근데 이 기드온은 당신이 대통령 되라고 간절히 부탁을 하는데도 나는 절대 당신들의 왕이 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으니, 이게 바로 우리가 주님을 닮는 것이란 말이에요. 주님의 겸손이 나의 성품이 되는 것이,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정말 이 세상 악한 원수가 가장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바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이 모습, 이 고백, 이런 삶이 이 마귀를 꼼짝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기드온도 역시 인간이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오점이 있었습니다. 그 오점이 뭐냐? 세상에 기드온에게 아내가 많았다 그래요. 뭐 몇 명이 됐는지 그건 잘 모릅니다. 근데 아마 아내가 한 열 명쯤이나 됐는지 몰라요. 그건 잘 몰라요. 근데 자녀가요, 몇 명이라고 그래요? 칠십 명이라죠. 칠십 명. 이야, 자녀가 칠십 명이에요. 근데 이 기드온에게 아내도 많았지만은 기드온에게 첩도 있었답니다. 또 참 옛날에 왜 그 솔로몬 왕이 뭐 칠백 명의 왕비에 뭐 삼백 명의 첩이라고 그러더니 정말 사람이요 이렇게 높아지면 어쩔 수가 없는가 봐요. 이 기드온도 왕은 거절했지만은 하여튼 자기 인생에 이런 오점을 남겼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세상에 그 칠십 명의 자녀가 있는데 그 중에 첩에게서 난 아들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첩의 아들이 받는 서러움, 서자의 서러움이라는 게 아마 그때도 있었던가 보지요. 근데 참 놀랍게도 이 첩의 아들로 태어났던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이 아들이 나머지 칠십 명 자기 형제들을 한 자리에서 다 죽여버립니다. 왜요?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서. 아버지는 나는 절대 왕이 되지 않는다 했는데 이 못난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버리고 완전히 반대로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칠십 명 자기 형제들을 한자리에서 다 죽여버립니다. 물론 막내라고 하는 요담이 거기에서 살아남기는 했습니다마는 이 아비멜렉이 그렇게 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죠? 얼마 가지 못해서 그들 가운데 또다시 내분이 생기고 내란이 생겨나가지고서 완전히 온 나라가 전쟁통이 되어지고 말죠. 그러는 가운데 이 아비멜렉이 처음에는 그 자기들을 대항해서 배신했던 그 사람들을 다 정벌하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근데 얼마나 아비멜렉이 사람들을 정말로 그냥 잔인하게 했는지 아예 사람들을 다 불에 태워 죽였어요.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이 성벽에 올라가 성문에 가 있으면 거기에다가 나무를 가지고 와서 거기다 불을 떼 가지고 사람을 다 죽여버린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정벌 전쟁을 해나가는 중에 마지막 성의 이름이 데베스라고 하는 성이 나오게 되죠. 데베스라고 하는 성을 정복하려고 할 때에 이 아비멜렉은 역시 그곳에서도 사람들을 다 모여있는 성루 밑에다가 불을 질러서 이 사람을 다 불태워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남은 데베스 성에 이제는 나무를 다 모아놓고 거기에 불을 지르려고 하는 찰나, 그러면 성벽 밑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 찰나에 그 성루 위에 있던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가지고 있다가 그 위에다가 던졌습니다. 이것이 그냥 정통으로 아비멜렉의 이 그냥 골통에 맞아가지고 <laughs> 자기 투구리 반쪽이 나버려요. 그렇게 죽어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 아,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기드온과 기드온의 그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는 자, 하나님의 마음, 아비의 마음 알지 못하고 교만에 붙잡혀서 자기의 야욕을 채우기 위해 스스로 왕이 되었던 그의 말로가 이렇게 끝이 났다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찾아오신 이 성탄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겠는가? 다시 한번 나를 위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겸손의 주님을 기억하면서, 아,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그 길은 바로 이 주님이 겸손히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마음을 닮는 거구나. 나도 주님의 마음을 따라 사는 것이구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던 것처럼 내가 겸손하니 너희도 겸손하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항상 우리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그런 부탁을 했습니다. 너희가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너에게는 주님의 사랑이 없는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형제 사랑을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 낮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낮아지지 아니하면 우리 형제 자매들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웃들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려면 내가 낮아져야, 내가 깨어져야 합니다. 나는 온전히 부서지고 내 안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 주님, 나도 주님의 모습, 그 겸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형제들, 내 이웃들을 더 낮은 자리에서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간절한 소원을 갖게 되는 이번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수많은 성탄절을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성탄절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간절한 메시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기억합니다. 우리를 위해 생명 주신 예수님의 그 모습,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기를 원하셨던 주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도 겸손히 우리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혼란해지고 인간들의 욕심으로 인하여 온 세상이 이렇게 혼돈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 당신의 백성의 아름다운 겸손의 모습을 저희들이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